지금 우리 신성애 쇼호스트님께서 좀 전에 제스처 하는 거 보여주셨잖아요.
어, 네, 예, 음,
근데 표정이, 제가 보니까 뭐랄까, 표정이, 느낌과 이 표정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되게 온화하시면서 되게 좀 뭔가 편안함을 주시네요.
그 애 같은 부분이 또 있어요, 이렇게.
진짜요. 예, 그런 느낌 받았어요.
천진한 그런 게 있어요.
예.
어,
예, 뭔가 모성을 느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예. 하여튼 약간 그런 이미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뭔가.
어, 어.
예.
한 가지 법칙 또 있는데
또 있어요? 얘기해 주세요.
네, 또 말씀해 주세요.
밀당 법칙이라고.
밀당 법칙.
밀당 법칙. 그러니까 저희는 요즘에 예전에는 상품으로만 판매를 하면서 방송을 했는데 이제 프로모션이라고 상담 신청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주는
네,
네네.
그런 프로모션을 같이 진행을 해요.
네.
네.
근데 그거를 계속 주는 게 아니라 딱 생방송 중에 타임 찬스라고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것도 그 상품에 대한 그 선물을 주는 시간은 선물만 설명한 시간은 1분, 그것도 5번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왜 연애를 할 때도 남자친구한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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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주고, 잘해주고, 잘해주고 이러면 이렇게 좀 뒤로 물러서고 좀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귀한 줄 모르지.
예, 그러니까 선물도 저희가 드릴 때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다 드려요, 다 드려요, 다 드려요 이러면은 그냥 별로
음,
그렇지. 별론가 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별로 안 좋은 거구나, 뭐, 이렇게.
근데 이제 남자친구도 잘해주고 잘해주고 잘해주다 갑자기 연락을 안 한다.
음. 전화 안 받고, 그렇지. 연락 안 받고, 뭐, 이렇게.
좀 쌀쌀맞게 군다. 얘가 왜 그러지 하면서 소중함을 다시 느끼는 것처럼.
어, 그렇지.
예를 들어 이렇게 그릇을 저희가 16피스 세트로 드린다.
음,
그러면 1분이잖아요. 16피스 이거 상담만 받아도 다 드릴 거고 가입 안 해도 다 드릴 거고 디자인이 둥글둥글한 게 아니라 딱 각이 져서 한식 상차림뿐만 아니라 서양식 상차림도 완전 풀세트로 지금 마치 유럽 레스토랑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근데 1분 지나면 못 드려요.
아, 1분 지나면 못 드려요.
<laughs> 이게 1분 남았어요, 5분 남았어요, 다 들어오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저희가 이거는 정말 어렵게 준비한 거라서 계속 못 드려요.
아우. 이게 아니라 1분 지나면 못 드려요. 음, 음,
1분, 딱 5분만 드릴게요. 짧은 시간만 드릴게요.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1분이 밖에 못 준대 이러면서 하시는 거죠.
아. 어. 아, 이렇게 잘 꼬시는 분이 왜 남자를 못 꼬시나?
그냥 세일즈를 잘한다고 인생을 꼭 잘 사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리고 세일즈 이렇게 잘하시는데 사기 당하셨으니까.
아니, 나는 귀가 얇아요. 근데 그런 얘기, 아니, 좀 자꾸 그런 얘기 물어보는데, 뭐야. 저는 고집이 센 사람은 오히려 남을 못 설득시킨다. 그 생각이 들어요. 왜? 지 고집이 세면 지도 지를 잘 못 설득을 못 하잖아요. 저는 저를 설득을 잘 시켜요. 그래서 아무 상품이나 줘도 팔아야 된다 그러면 설득을 잘해요, 나를. 야, 좋잖아. 괜찮은 거잖아.
그렇죠.
그 좋네. 이러고 이제 설득이 되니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설득한 부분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귀가 얇은 게 결코 뭐 나쁜 점도 있지만 좋은 점도 있어요.
아니, 근데 되게 굉장히 중요한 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이거는 정말 정석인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지 않은 물건을 판매할 수가 없어요.
그럼
네.
음,
내가 이거에 대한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지 않은 건 세일즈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제가 안타깝게 여기는 게 뭐냐면은 단순하게 영업을 잘하고 싶은데
맞아요.
음,
그 영업이라는 내가 물건을 판매한다 또는 그 물건에 대해서 필요성을 전혀 못 느끼는 분들이
음.
음,
단순하게 수당을 받기 위해서 하는데 그럼 실적이 더 안 나와요.
안 나오지.
음,
더 안 나와요.
음,
맞아요.
네.
음,
왜냐하면 자기도 별로 필요성을 모르는데 지금 우리 신성애 쇼호스트님이 지금 좀 전에 하셨던 모습 보니까 이분은 보니까 보험을 지금 사랑하시는 분이야.
맞아요. 맞아요. 나 저 사랑해요.
왜냐하면 얘기하는데 이 표정이 방송 현장에 온 것처럼 굉장히 이렇게 생동감이 넘쳐요.
음, 어, 아, 아, 예,
네. 근데 이 생방송이잖아요.
네.
저희가 홈쇼핑이.
음,
그 고객들이 다 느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심으로, 이 사람이 준비를 해서 방송을 하는지 아니면 그냥 떠드는지를 알아요.
그렇죠, 그렇죠.
느껴요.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생방송이다 보니까 더 그게 와닿는 것 같고, 저는 이제 보험 방송을 할 때 보통 이제 위협속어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암을 한다 그러면 사망, 겁주고 막
겁주고 안 좋고 얘기하고.
어, 어, 음,
예, 큰일 나고 막 뭐 그런. 근데 저는 좀 이렇게 희망을 같이 얘기하고 싶어요. 뭐 예를 들어 막 암 때문에 막 무너지고 이런 쪽보다 이젠 이겨낼 수 있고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고 고칠 수 있는 질병이니까 꼭 준비하셔라.
아,
뭐 약간 이런 그러니까 메시지를 좀 넣고 싶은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 극복하려면은 돈이 필요하고 주변에 또 도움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이 보험이 도와주겠다.
보험을 할 때. 네네네.
이런 식으로 희망적인 거.
숨은 가치를 찾는 데 있어서는 참 보험이란 상품이 예, 되게 따뜻하게 만들어낸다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도 준비하신 분들이 그런 도움을 또 많이 받으니까.
음,
예.
진짜 성격이 나온다니까요.
그러게요.
예, 막 겁만 주는 그런 스타일이 있고 우리 저기 아는 쇼호스트 있잖아. 이경훈 쇼호스트 죽음의 사자. 겁 잘 주잖아.
<laughs> 네.
<laughs> 이 실명 얘기해도 되나?
설명 제가 아는 분인 것 같은데.
<laughs> 그 죽음의 사자잖아.
네, 죽음의 사자예요.
종신보험 제일 잘 팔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또 파는 방법도 있어. 이게 나쁜 게 아니야.
죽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저
저승사자잖아,
그러니까 세일즈의
생각이 다 있었어요.
그게.
방식이죠.
그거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요새 희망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여기는 희망의 사자.
그래서 보험 방송을 저는 밝게 팔거든요. 그래서 되게 밝고 되게 톡톡 튀는데, 물론 신뢰감을 드릴 때는 확실하게 신뢰감을 드려야 되지만, 저의 그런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녹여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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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야, 오늘도 한 수 배웠네.
그러게요. 네.
긍정의 에너지.
예.
아유,
왜냐하면 긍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물론 이제 비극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개 모든 사람들은 해피엔딩을 선호하고 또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네, 네,
음,
또 그걸 더 바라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 사실은 그 보험 모든 세일즈 업계가 굉장히 실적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3, 4년 동안 대한민국 경기가 계속 정체되고 그 다음에 실질 소득이 사실 하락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세일즈 업종이 다 요새 힘든데 우리 신성애 우리 쇼호스트님께서 어쨌든 지금 뭔가 이렇게 모든 성과가 나오는 이슈는 이유가 어떤 그 마지막 메시지를
네, 음,
음, 네.
긍정의 기운, 희망의 기운 그런 걸로 쫙 채워주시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음, 음, 음.
네, 오늘도 여기 스튜디오가 굉장히 안 계셨으면 정말 오늘 냄새나는 방송 <laughs> 죽음의 사자 넘실대는.
또 왜 그래, 또.